네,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송파대로 전시장에 제가 미팅이 있어서 왔다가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쁘게 꾸며져 있는 이런 아우디 벌룬도 있고, 저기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블로그랑 안내 드렸던 부분이 있죠. 아우디 오픈하우스 행사가 이제 내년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십육 년도 상반기에도 좀 원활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행사예요. 한 해 장사를 시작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부분들의 이제 세팅을 해야겠죠. 뭐 목표 설정부터 해서 예산 여러 가지를 막 짜야 되다 보니까 사실은 연초에 원활한 판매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판매 조건으로 판매를 하게 될 것이면 뭘 중점적으로 할 것이냐, 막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연초가 어떻게 보면 조금 부진한, 나쁘게 표현하면 좀 버리는 기간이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좀 피하고자 연초부터 좀 공격적인 판매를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오픈하우스라고 하는 행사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 오픈하우스라고 하는 행사에 지금 이 풍선이 달려있는 차종들이 보이죠. 지금 얘가 큐 세븐, 저게 이제 에이 파이브, 저게 큐 쓰리, 이게 큐 에잇, 얘는 알에스이긴 하지만 이렇게 지금 해당 차종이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이십육 년형으로 사실은 이제 숫자만 바뀌었지 스펙이 바뀐 부분이 아무것도 없긴 해요. 큐 세븐, 큐 에잇 같은 경우, 특히나 이 큐 세븐 같은 경우도 기존 모델과 동일한 차량인데 이십육 년형으로 변경되면서 이제 환율 같은 부분들 때문에 조금 가격 인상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좀 합리적인 금액대에 세팅이 됐다. 그래서 일월부터 이제 판매가 시작이 될 예정인데 지금 휘발유, 디젤 두 모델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염두하셨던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차량이지만 저희도 정책이라는 게 세팅될 때마다 판매 가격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 유튜브 채널에 누가 댓글을 달아놓으신 게 얼마만큼 어떤 금액인지 왜 오픈도 안 하고 매번 이렇게 막 말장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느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정책상 금액을 안내드리기도 못하게끔 되어 있을 뿐더러 정책이라는 게 매달 매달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오늘 바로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또 몇 개월 뒤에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하다 보니까 시기별로 해당 프로모션이라던가 타이밍에 따라서 금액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조심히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고, 그러면 이제 그 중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이냐, 지금처럼 전략적으로 판매를 하기 위해 공격적인 준비가 되어 있는 거에 대한 안내를 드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해당 차종들이 지금 말씀드렸던 큐 세븐과 큐 에잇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 그 다음 큐 쓰리, 에이 쓰리, 이 여섯 가지 차종을 이제 내년 상반기 때 상당히 본격적으로 판매하게 될 예정인데, 선착순이기도 하고 대수가 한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즉, 좋은 차량을 좋은 구매 조건 때 구매를 하실 분들은 원하는 차종에 빨리 결정을 하시, 선택을 하셔야 좋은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한 타이밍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항시하면 좋아요. 많이 오랫동안 큰 혜택으로 드리면 너무 좋은데, 왜냐하면 어떻게든 판매가 수월해지니까. 하지만 정책상 예산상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시점 때 이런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다라는 안내를 드리게끔 되는 겁니다. 큐 세븐이라는 차량은 제가 개인 차량으로도 상당히 오랫동안 탔었던 차량이고 정말 판매를 많이 했었던, 제가 대형 에스유브이 판매를 좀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애착이 가 있고 정말 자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이 큐 세븐이라는 차량이나 이 큐 에잇이라는 차량이나 둘 다 같은 차량이긴 하죠. 같다라기보단 형태가 좀 다르지만 엔진 미션 똑같고 구조가 거의 대부분 똑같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만 조금 차이가 나지 그 이외의 부분들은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거고요. 지금 보셨던 이 큐 세븐이라는 차량 아우디에서 유일하게 칠 인승의 포지션을 갖추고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사이즈로는 가장 큰 차량이에요. 오 미터 칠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니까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경쟁 모델들 대비 쾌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보통 비교를 많이 하시는 차량이 비엠더블유의 이제 엑스 파이브와 벤츠의 지엘이라는 모델이 있죠. 그 다음에 아우디 큐 세븐 세 가지가 좀 삼 파전, 여기에 이제 볼보의 엑스씨 구십이라는 차량까지 보통 좀 보시는 편이고, 요즘에는 지브이 팔십까지도 많이 비교를 하시게끔 되어 있는데, 가성비를 논하기 사실 어려운 금액대죠. 대부분 다 일억이 넘는 차량들이고 고가의 차량들인데 그 와중에 왜 가성비라는 표현을 쓰느냐. 그 비슷한 금액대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 수준이 상당히 많이 높아요. 큐 세븐 같은 경우. 그 다음 큐 에잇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특히나 큐 세븐이 큐 에잇과 비교를 해도 차량 가격이 잠깐 낮으면서 차량 사이즈는 크고 칠 인승이고 여러 가지 혜택들을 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많습니다. 게다가 칠 인승 차량들은 또 면세가 되죠. 다자녀분들, 그러니까 자녀분이 세 명 이상인 경우, 십팔 세 미만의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가족 같은 경우는 다자녀 혜택이 되고, 국가유공자나 장애 면세 같은 부분들의 혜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칠 인승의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비슷한 금액대 일억 한 이천만 원 전후대 차량들 중에서 갖추고 있는 옵션들은 거의 원탑인데, 그 중에 설명을 하나하나 나열해서 드려보자면 지금 보시는 부분처럼 매트릭스 엘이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라고 하는 제일 윗등급의 헤드라이트 플러스 파란색이 들어있으면 레이저 라이트죠. 이 두 개가 같이 병행해서 구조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라이트는 뭐 몇 번 설명드려도 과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현존하는 라이트 중에 제일 위에 등급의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이런 레이더 센서들을 통해서 반자율 주행 내지는 사고 회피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엠엘비 에보라고 하는 아우디 혹은 폭스바겐 그룹사에서 정말 명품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차량이죠. 거기에 이제 바퀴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이게 또 이 차량의 가장 큰 몫을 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이게 지금 알에스 디자인 휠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팔오에 사공에 이십일입니다. 이팔오라고 하는 광폭 타이어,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아우디 콰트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노면을 잡고 움켜쥐고 주행하는 느낌이 상당히 뛰어난 차량인데, 거기에 끝나지 않고 이팔오라고 하는 광폭을 썸으로써 정말로 노면을 정말 기찻길처럼 타는, 자동, 바, 자동차가 바닥에 딱 붙어서 가는 느낌을 기본적으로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의 타이어까지 추가가 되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직진 안정성과 승차감을 보여주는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엠엘비 에보 차량에 뺄려 뺄 수 없는 것 중에 한 가지 바로 fiber multi-link 서스펜션이죠. 많이 강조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저 안에 이, 이 활대 보시는 부분처럼 이게 이제, 아, 이 안에 이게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소재들이에요. 그래서 이 무게는 가벼우면서 강성은 뛰어나고 이 비틀림 강성이라 그래서 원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센 소재가 알루미늄인데 비싸서 많이 못 쓰지만 아우디는 이렇게 남김없이 다 퍼져갖고 지금 보시는 부분처럼 fiber multi-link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저 뒤에 보시는 검정 색깔 부분이 에어 챔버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저게 없어도 승차감이 굉장히 뛰어난데 에어 서스까지 달려 있으니까 뭐 말할 필요도 없을 만큼 상당히 좋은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건 기본이고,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이팔오라고 하는 타이어 폭 덕분에 정말 주행 안정성이 미쳐있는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부도 보시게 되면 이 아우디 에스유브이들 중에 가장 큰 또 장점 중에 한 가지가 차고를 높다고 거의 이제 인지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이 도어의 갭이 있잖아요. 바디에 도어가 장착되어 있는 이만큼 턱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없어요. 어떤 얘기냐, 지금 문이 다 열렸죠. 지금 이게 문짝 하나로 실내외가 완벽하게 분리가 되는 구조라고 말씀을 항상 제가 드리는데, 이 부분에 이 지금 일반적인 경쟁 차주들 같은 경우는 이 검정선 위로 도어가 열려요. 그러니까 얘는 고정적으로 되고 이 위에만 열리게끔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상황들이 발생이 되느냐, 고객님이 내릴 때 이만큼의 턱이 생깁니다. 타고 내리는 이 폭이 훨씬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고에 상관없이 더 깊게 내리고 깊게 타야 되고 하다 보니까 불편함들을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우디 차량은 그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냥 문 열자마자 이 폭만 지나서 바로 탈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보니까 타고 내리는 게 상당히 용이하다 라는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도어가 지금 완벽하게 개폐가 되다 보니까, 즉 주행하면서 묻을 수 있는 오염 물질들이 여기에다 묻게끔 되어 있으니까 타고 내릴 때 이쪽은 깔끔하죠. 그래서 옷에 묻거나 이런 부분들을 신경 쓸 부분이 전혀 없다. 이까지, 이것까지도 굉장히 큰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상하게 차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타고 내리기가 훨씬 편하다. 그 다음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기준들을 봤을 때 이 턱이 좁다 보니까 이 폭이 지금 이만큼이 다 개폐가 돼서 여기 없잖아요. 지금 타고 내릴 때 이게 도어잖아요, 얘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안 열리고 얘만 열린다 생각해보면 이만큼의 턱을 타고 내릴 때마다 거치고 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타고 내리는 거에 굉장히 편하게끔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다 설명드릴 수 있고, soft door closing 당연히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죠. 덜 닫힌 문 자동으로 닫아주는 기능. 그 다음에 이 열의 공간은 정말 광활합니다.
그 다음에 reclining 각도 보세요. 거의 반 누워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정도로 이 열의 등받이 각도를 상당히 많이 조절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탑승하시는 가족분들이나 이제 우리 이제 같이 타신 동반자분들이 아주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누워서 갈 수 있고 편하게 쓸 수 있게끔 하는 구조가 되어 있고, 풀 플랫 완벽하게 일자로 접히는 형태의 구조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다 접었을 때 적재 공간은 뭐 말할 것도 없을 만큼 상당히 쾌적한 차량이 바로 이 큐에잇입니다. 그래서 이게 올려보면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타는 시트의 각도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 많이 엄청나게 많이 누워요. 이렇게 반 누워서 갈 수 있을 만큼 접히다 보니까 이 뒤에 타신 분들이 좁을 일이 전혀 없다. 게다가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으니까 이 열에서 봤었을 때 개방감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스피커도 당연히 뱅앤올룹슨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옵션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이 급에 있는 차량들 대부분 비슷비슷하긴 한데 정말 조금 많이 잘 갖춰져 있다. 라이트도 최고급이 들어가 있지, 에어서스 들어가 있지, 타이어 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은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도어도 한 번에 다 개폐가 되다 보니까 타고 내리는 것도 편하고, 거기에 빼놓고 설명드릴 수 없는 게 이제 후륜 조향 시스템입니다. 뒷바퀴에 보시는 부분처럼 얘도 조향이 돼요. 저 원래 앞바퀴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뒷바퀴도 조향이 되니까 오 미터 칠이라는 사이즈, 어떻게 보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사이즈인데 이 차량이 실제 에이 파이브보다 유턴 반경이 좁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대비 주행하면서 조정을 하기가 훨씬 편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 저속에서는 앞바퀴와 뒷바퀴가 반대로 움직여요. 앞바퀴가 왼쪽으로 틀면 뒷바퀴가 오른쪽으로 틀어서 잘 돌게끔 만들어주고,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조향이 되니까 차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형상을 해줘서 훨씬 더 편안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 동일한, 그러니까 항상 제가 아우디를 설명드릴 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타이어도 다 모든 차가 있어야 되고 문짝도 다 있어야 되고 라이트 다 있어야 되잖아요. 라이트도 제일 좋은 거, 문짝도 되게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 타이어도 폭을 넓혀서 차량에 대한 안정성을 높여 놓은 거, 뒷바퀴도 조향을 해서 이 큰 차가 편하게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 하나하나 하나 요소들을 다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포인트를 갖추고 있어요. 아우디라는 브랜드가. 그만큼 되게 섬세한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조합이 됐었을 때 그 이제 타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부분인 거고, 거기에 지금 아우디 모든 차량들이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라는 보증기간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오랫동안 유지보수하면서 타시기에도 상당히 좋게끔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아우디라는 차량이 정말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뭐 보증, 옵션, 뭐 사이즈, 공간 뭐 여러 가지 다 했었을 때 이 금액대 지금 일억 초반 정도 대의 차량들이 갖추고 있는 수준보다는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는 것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라고 제가 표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트렁크 보시는 부분처럼 삼 열 시트가 여기 밑에 숨어 있어요. 트렁크 매트 밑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숨어 있는 시트를 펴서 칠 인승으로 쓸 수 있고, 일반적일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차고를 조절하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무거운 짐을 실을 때 차고가 높으면 위험하, 아, 그 힘들잖아요. 낮춰서 편하게 싣고 내릴 수 있게끔 하는 기능까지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리어 라이트 같은 부분도 오엘이디로 되어 있어요. 자, 특이한 형상이 돼 있죠. 지금 아우디 로고 딱 들어오고, 이 오엘이디, 이 오엘이디라고 하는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능동적으로 반응을 하는 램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브레이크를 밟아야지만 브레이크 등이 점등이 되잖아요. 얘는 뒤에서 물체가 다가오면 스스로 시동 걸려 있을 때 물체가 다가오면 스스로 점등을 해줘서 나 여기 있다라고 하는 거를 뒷차한테 알려주는 기능까지도 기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기능 갖추고 있는 리어 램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렇게 복합적인 기능 갖고 있는 헤드라이트 보신 적 있으세요? 뒷바퀴가 조향되는 차량 과연 몇 대나 보셨습니까? 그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이 큐 세븐이고, 경쟁하고 있는 다양한 차량들 같은 수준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옵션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일억이 넘는 차의 가성비라는 표현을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 사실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치열한 시장이다 보니까 그 와중에 갖추고 있는 강점들을 상당히 많이 어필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큐 세븐을 한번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아우디 이 오픈하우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상반기 연초에도 좀 확실하게 화끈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미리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또 지금 이십오 년 말인데 이십육 년형에 이십육 년도에 판매될 차량들의 계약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제일 크게 또 반응을 끌어오는 차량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큐 세븐이고 또 큐 에잇이죠. 큐 세븐, 큐 에잇 두 차종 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들인데, 왜냐하면 고가다 보니까 구매를 하기가 쉽진 않단 말이에요. 선택을 하고 하시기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왔고, 그 결과물로 지금 꾸준히 꾸준히 특히 큐 에잇 같은 경우는 벌써 계약이 열네 대가 넘게 지금 쌓여 있는 상황이고, 큐 세븐도 꽤 많이 쌓여 있거든요. 지금 선점하신 분들은 착착착 해서 일월 달에 출고가 가능하실 건데 또 늦어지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오늘 한번 리마인드 삼아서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또 부수적으로 설명드릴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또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또 여기가 또 어쨌든 남의 전시장이잖아요. <laughs> 저희 하남 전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다른 고객분들이 계셔서 더 영상을 촬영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게끔 할게요. 더 궁금하신 부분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